마무리곡
2024년 42경산 미니운동회 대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뽀뽀 한번 해주시고요. 네. 자, 오른손 앞으로 둘, 세 개입니다. 자, 우리 스태프님.
그런 시간입니다. 많이 앞서고 있어야 돼요. 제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딱 한 개 차이. 딱 한 개 차이로 먼저 터뜨려. 자, 우리 모임에
예.
확실하게 약간 아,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함께 해주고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체육대 추가 점수 받아서 2등 정식.
되게 재밌게 즐겼고 42경산 이렇게 많이 준비하실 줄 몰랐는데 준비가 되게 잘 돼 있고 이래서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42경산 화이팅!
준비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 일단 1기, 2기 이제 처음으로 같이 모이는 자리여서 화합을 할 수 있고 같이 그냥 식사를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 되게 좋았던 화합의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재밌었어요. 팀원들이랑 다 같이 했던 풍선 탑쌓기. 42경산 화이팅!
이런 프로그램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좋은 추억 쌓아서 좋았습니다.
아, 스태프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42경산 화이팅!
화이팅! 42경산 화이팅!
이렇게 사람들과 다 같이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어요.
42경산 화이팅!